끝났어요. 뭐가? 우리 죄 방황이 끝났어요. 둘째, 이거 뭐예요? 읽어봐요, 학생들. 시작. 우와, 발음도 좋다. 이게 국제적이야. 셀프. 바로 내 자신. 내가 이런 문제야. 구원받고 난 다음에, 죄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제일 큰 산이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나 자신, 나의 옛사람. 그래서 로마서 6장 6절에는, 여기 로마서 6장 6절에 잘못되어 있네요. 제가 급하게 컴퓨터지나. 로마서 6장 6절에 거기에 말하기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예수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 알지 못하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저 몸이 멸하여 다시는 나타납시다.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리 아니니. 아멘. 저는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내 옛사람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요. 아멘. 우와, 놀라운 사건이야. 내가 금식기도 40일 제가 해봤어요. 해봐도 그 다음 40일 동안은 천사가 됐는데 40일 이후에는 또 똑같더라고. 똑같아. 인간은 평생 자기를 완전히 죽일 사람 아무도 없어. 그런 걸 알고 예수님께서 내 죄도 2000년에 끝내고 나의 옛사람도 예수님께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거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따라합시다. 끝났다. 끝났다. 옆 사람에게 끝났어요. 그러세요. 끝났어요. 끝났는데 그거 다시 하려고 애쓰지 말아요. 끝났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셋째, 자, 이거 학생들 읽어봐요. 뭐예요? 뭐예요? 병, 병, 병. 병마, 그거, 병마, 그것도 바로 이사야 50장 5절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다. 예수님께서 병을 2000년에 예수님이 병자가 아닌데 우리 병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이미 2000년 전에 병마 다 짊어지고 간 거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아멘. 그러므로 다 합시다. 나는 나았다. 건강하다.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아멘. 어떤 사람이요? 이거 허리 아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란 뜻이 뭐예요? 우리 학생들. 네? 학생들 뭐예요? 아이고란 뜻이. 아이고 나는 간다 그런 뜻이죠. 어디로 가냐? I go to hell. 나 지옥으로 간다. 매일 아이고야. 그런데 그 사람 입버릇이 아이고 나는 죽는다 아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듣고 매일 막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 입만 바꾸면 됩니다. 오늘부터는 아이고 하지 말고 나는 살았다, 건강하다. 여기 따라하십시오. 그랬어요. 우리 따라합시다. 나는 건강하다, 살았다, 기쁘다, 충만하다. 할렐루야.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허리가 딱 펴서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나는 기쁘다, 할렐루야, 건강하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하니까 하나님께서 낫게 돼서 능력돼. 와, 와, 기적이다. 이게 기적이에요. 이건 실제가 기적이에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3S, 첫째 죄가 끝나고, 둘째 내 자신 옛사람이 방황이 끝나고, 셋째 병마의 방황이 끝나고, 이 믿음 복음 가지고 전도하고 살아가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다음. 자, 우리는 3S 원칙, 이제는 승리 선포를 해야 돼요. 승리 선포. 첫째, 자, 우리 학생들 여기를 봐요. 첫째 1번 뭐예요? 시작. 와, 발음이 좋아. Say는 뭐야? 말한다는 뜻이죠. 자, 말하는데요. 말하는데 능력의 말, 능력의 말, 능력의 말, 능력의 말로 능력을 체험해요. 어떤 사람은 말하는데 사랑의 말, 좋은 말, 축복의 말 안 하고 죽인다는 말, 미워한다는 말. 그래서 저 사람을 미워하기 때문에 병이 돼서 잠 못 자잖아요. 그 다음 미워하기 때문에 자유를 못 얻잖아요. 그럼 남을 미워하지 않고 용서하면 자유를 얻고 놀라운 축복이 있는 거면서 아멘 합시다. 그래서 바로 say, 말을 사랑해요. 우리 옆 사람 옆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와, 정말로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요. 정말로 사랑합니다. 아멘. 그 얼마나 좋아. 그런데 사랑한다는데 옆 사람이 막 싸우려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렇기 때문에 부부싸움 해요. 막 싸우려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사랑합니다. I love you, honey. 그래서요, 저는요, 저희 집사람에게 하는 건 하루에 3번 뭐 하냐면 I love you, honey. 난 당신을 꿀송이처럼 사랑합니다. 그 세 마디만 해줬는데 하는 거 하나도 없어. 그런데도 밥 세 끼 잘해주지요. 옷 빨아주지요. 모든 거 잘해주지요. 절대로 브레이크 안 걸어. 뭐 하면은 아멘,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와, 너무 좋아. 말만 한마디 세 마디 했는데. 그리고 말만 세 마디 했는데. 그 자꾸만 좋은 말 하시길 예수님 축원합니다. 네, 그런데 첫째는 say, 좋은 말. 그래서 좋은 말, 아름다운 말. 둘째는 다 따라합시다. 뭐예요? 쇼. 이제는 말만 해도 기적이 난데, 둘째, 행동으로 기적을 구경하라. 행동으로 쇼 보여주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행동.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 셋째, 자, 따라합시다. 시작. 쉐어. 나누라, 이게 나누라. 기적을 나누고, 쉐어, 사랑을 나누고, 기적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남에게 나누면요, 그 사람 병이 있을 수가 없어. 나누는 사람 전부 다 내 거야. 이렇게 잡아지는 사람 병이 있지. 그래서 쉐어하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는 사람 아멘 합시다. 아멘. 자, 그 다음 자, 우리의 사명이 있어요. 우리의 사명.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5번부터 10번까지가 있어요. 다음 장면까지 계속 연속을 합니다. 자, 시작! 행복한 자는 불행한 자를 돌보는 사명, 건강한 자는 약한 자를 돌보는 사명, 아픈 자는 더 아픈 자를 만지는 사명, 눈물이 많은 자는 눈물을 나누는 사명, 가진 자는 모자란 자를 돌볼 사명, 그 다음에 고통하는 자는 남을 위로할 사명, 웃는 자는 남을 웃게 할 사명, 슬픈 자는 더 슬픈 자를 안아주는 사명, 통로가 열린 자는 막힌 자를 열 사명, 구원 확신 가진 자는 새 생명 나눌 사명. 이 사명 다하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와, 다 따라합시다. 와, 기적이 일어났다. 예, 이런 것을 가지고 하면 이제 가정이 변하고 내가 변하고 말이 변하고 승리 넘치는 역사가 일어날 거 믿습니다. 그 다음, 와, 이분이 어떤 분인데 갑자기 나타났어요. 멋있죠, 이 사람. 이 사람이요. 멋있잖아요. 이분이 베두인 족속의 미전도 종족의 이스라엘의 종족 부족장이에요. 거기는 아무도 전도 안 하기 때문에 미전도 종족이라 해요. 아무도 전도를 못한 지역인데 저 유대 광야의 골짜기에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루는 제가 기도하는데요. 7시간 이제 기도해야 되는데 아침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오늘은 뭐 할까요? 오늘 뭐 하라는 거 안 주면 오늘 하루 종일 잡니다. 그전같이 못 잤어. 왜? 종교인으로 20년 살았기 때문에. 오늘 새벽 기도 못했으니 오늘 망할 거다, 망할 거다. 그래서 종교인이 그래요. 그런데 이제는 나는 주님의 오다가 떨어지면 하는 거예요. 아니면 시기도 잘했어요. 그런데 하루는 너 오늘 저 유대 광야로 차를 몰고 가더라. 막 가는 거야. 하나님 어디로 들어갈까요? 이 동네 들어가. 그래 들어갔어요. 들어가니까 왜? 그 동네 들어가는데 그 동네는 어떻게 생겼냐면, 자, 다음 장면 봐요. 그 동네 딱 들어가는데요. 여기 천막을 치고 사는데요. 여기 천막인데 이 여자분이 나이가 지금 18이에요. 근데 애 낳았어요. 애. 애 보여요? 애 낳았어. 애기야. 애기 낳았어. 애기 낳았는데 여기 앞에 보면 이 천막 밑인데 닭도 한 마리 같이 살고, 그래요. 그 다음, 여기 보면 지금 여기가 식당이에요. 자기도 하고 먹고 자고 끓여가지고 먹는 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돌 하나 두 개 받쳐놓고 거기서 숯불 불 떼면 그게 먹는 거예요. 이런 지역이에요. 이런 지역. 이런 지역. 여기서 구워 먹고 여기서 자고 어떨 때는 닭도 한 마리 와 자고 양도 같이 자고 똥 싸고 이런 데예요. 이런 데예요. 그 다음 장면.
그래, 이 동네는 전부 다 이게 양이야. 양이야. 그래서 당신들 또 조상이 누굽니까? 그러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래. 아브라함이 양 이렇게 치면서 살았대. 전부 다 천막이에요. 이게 천막. 여기에 자는 거예요. 양들도 같이 자고. 근데 애들이 지금 아주 예쁜데 이 애들이 학교를 간 적이 없어. 그냥 전부 다 신발도 없어요. 이런 동네는 왜 미국인이 갈 리가 없어. 병 올까봐 너무 지저분해서 못 가. 근데 여기를 이제 들어가라는 거예요. 이걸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시 아까 그 할아버지 좀 부족장 좀 보여줘요.